근데 있잖아, 나도 어렸을 때 연애에 대해서 잘 모르고 이 사람이 전부라고 생각했을 때 그때 비슷한 일이 있었어.
안녕 한 번쯤은 날 들어봤겠지. 너의 사랑니.
애인이랑 지금까지 울고불고 싸우다가 언니 방송 보고 웃고 있는 저를 발견했네요. 왜 썼는데? 여자 문제로 싸웠다. 헤어져. 넌 소중한 여자야. 좋은 사람 많아. 여자 문제가 생겼는데 연애를 계속한다. 이건 제 자존감이 되게 낮고 나보다 이 사람이 너무 멋있는 걸 알고 있어서 난 저 남자를 용서해야 되겠다. 약간 이런 마인드인 거야. 무조건 헤어져야지. 아니에요. 여자 문제면 저도 진짜 못 만나겠어요. 하는데 아, 미안 미안. 나 혼자 여자 문제라고 착각해서 미안해. 여자 문제면 헤어져야 돼요. 아, 헤어져야지. 왜 사귀는데? 그럴 필요가 있나? 근데 정확히 여자 문제가 뭐예요? 예를 들어서 애인이 찝찝해하는 그 여자가 있을 거 아니야. 만나지 않았으면 하는 여자. 자기 애인이 안 만났으면 좋겠어 라고 하는 거에, 아니 아무것도 아닌데, 아무 사이도 아닌데 왜 그래서 그러는 거야? 이렇게 뭔가 무시하는 듯이 발언한다든지, 너 지금 나 질투하냐? 이런 식으로 발언한다든지, 여자 문제로 인해서 애인 예의에 어긋나게끔 감정적이게 돌변한다든지, 의심병이 문제다. 확실한 건 이거야. 처음에 이 사람이 나한테 여자의 문제로 실수 안 하지? 그러면 의심 절대 안 해. 그 새끼가 완전 뭐 실수를 제대로 빡 한 게 하나 있으니까 다 의심하는 거야. 그 이후로부터. 꼭 저렇게 말하는 사람 보면 지가 실수 맨날 오만 때만 다 하고 댕긴대. 너는 의심할 거잖아 하는데 내가 의심을 한다고? 난 의심 안 해. 조금만 너 의심 갈짓 한다? 헤어지면 되지. 바로 끝이야. 내가 더 소중해. 시간 낭비하기 싫어. 그냥 멋있게 개쿨하게 세 글자만 딱 보내. 카톡으로. 헤어져! 실수 아니어도 그냥 아는 누나인데 연락 오면 연락하는 것도 헤어져야 돼. 아는 누나가 연락 오는 것까진 괜찮겠지. 어떻게 하다 잘못하다가 네가 남자친구의 카톡을 봤다. 근데 그 연락하는 분위기가 있잖아. 왜? 그 뭔가 그 있어 분위기가. 딴 분이서 묻는 그런 게 아니고 카톡을 이어나가려고 하는 그 뭔가 느낌이 있다. 그러면 넌 그 여자를 미워하면 안 돼. 정작 미워할 사람은 네 남자친구야. 연락하고 뭐 안부 묻고 자기가 유지해 나가야 될 인맥들도 있을 거 아니야. 그런 거는 괜찮지 뭐. 근데 쓸데없는 집착은 진짜로 잘못된 거다. 상대방이 잘못하고 난 후에 집착이 생긴 거는 첫 번째 실수를 한 사람 잘못이야. 근데 그게 싫으면, 집착을 받기 싫으면 그냥 먼저 헤어져야 돼. 왜 실수를 하냐고. 나도 어렸을 때 겪어와봤어. 남자든 여자든 누군가 한 번 실수가 시작되면은 집착하는 사람과 집착하지 않는 사람의 확실한 역할이 나눠져. 이 새끼가 실수해서 다른 여자랑 만났는데 당연히 의심이 가잖아. 그래서 그 후에 거기가 어딘데? 이러면서 의심했는데 내가 미친 집착녀가 돼 있네? 이때 딱 느꼈지. 그냥 첫 번째 실수도 봐주면 안 되겠다 생각을 했었어. 그래서 그 후에 만난 사람은 진짜 한 번 실수하면 바로 헤어져야지 라는 생각을 하고 만났었지. 앞으로의 만날 사람도 그렇고 절대로 한 번의 실수도 용납할 수 없어요. 이성 간의 문제는. 그리고 만나는 동안에 셀 사람은 그냥 느껴져. 그 약간 불안하게 해. 근데 그 나중에 되면 다 똑같은 레퍼토리야. 나중에 결국에 셀 것 같은데 안 셀 것 같다. 나만 볼 것 같아. 또 셀 것 같은데 아 나만 볼 것 같아. 이런 사람 있지? 그냥 100%야 그냥. 사실상 이성 간의 잘못으로는 그건 한 번의 실수가 아니야. 가치관이라든지 평생을 살아온 환경 그런 걸로 작용을 하는 거야. 이성간에서의 문제가 생기잖아? 그건 실수가 아니야.
방구석 PD 소녀님.
절대로. 진짜 이해가 안 가. 왜 자기 자신을 깎아내리면서 난 되게 사랑받는다는 느낌이 없구나. 너무 답답해서 죽을 것 같아. 자기 자신을 아낄 줄 모르나? 이 생각하면서. 4년 만났는데 못 헤어지겠음 하는데 우리 언니 8년 만났어. 나도 그 오빠를 8년이나 보고 살았어. 근데 네가 있잖아. 4년을 만났는데 못 헤어지겠다고 해서 그 사람이랑 결혼할 거야? 그럼 넌 4년만 힘들 수 있는 거 평생을 힘든데? 근데도 만나고 싶어? 난 진짜 너가 신기하다. 이거는. 제 친구는 9년 만났는데 남자가 다른 여자랑 모텔 간 문자 보고도 못 헤어졌어요. 하는데 나 진짜 이해할 수가 없다. 근데 있잖아. 나도 어렸을 때 연애에 대해서 잘 모르고 이 사람이 전부라고 생각했을 때 그때 비슷한 일이 있었어. 내가 더 못났다는 걸 알고 나는 되게 보잘것없기 때문에 이해해야 되는 게 아닐까? 라고 내가 내 자신을 합리화를 시키게 되더라고. 왜냐면은 자신감이 없는 사람이었어. 연애를 할 때 이 사람이 하는 행동, 말하는 거, 생각하는 거, 내뱉는 말, 내가 생각하는 거, 행동하는 거, 내뱉는 말, 모든 게 갑과 을이 정해져 있었어. 내가 이 사람을 봐줘야 하는 게 당연한 건가? 어차피 내가 더 상처받을 테니까. 그렇게 생각을 했었던 시절도 있었어, 나도. 근데 겪어보니까 내가 굳이 그래야 할 필요가 없는 것 같더라고. 너무 크게 배신당하고 너무 크게 아프다 보니까 이게 사람이 있잖아. 느껴져. 너무 힘들어 보니까.
내가 제일 잘 나가. 내가 제일 잘 나가.